안녕하세요, 부자오빠입니다. 드디어 제 SOXL과 TQ 인증용 계좌가 모두 양전이 되었습니다. SOXL은 24.77%, TQ는 0.63%, 거의 3개월 만에 지금 양전이 된 것 같은데 너무나도 기분이 좋습니다. 3배 레버리지도 현금 보유하면서 꾸준히 분할 매수를 들어가면 계좌가 녹지 않는다는 것을 직접 보여드렸으니까 소개의 목적은 어느 정도 달성한 것 같습니다. 근데 인증용 계좌에 신경 쓰느냐고 제가 본계좌 추매를 또 한동안 못했습니다. 제가 어젠가 그저껜가 한번 확인해 봤을 때 정말 완전히 박살이 나 있더라고요. 기절할 뻔했습니다. 어제 그렇게 많이 올랐는데도 TQ가 지금 마이너스 51%, SOXL이 마이너스 62%입니다. 와, 진짜 너무 심하게 박살이 나 있는데, 참고로 본계좌는 제가 작년부터 매집을 하기 시작해서 거의 최고점에서도 매수를 많이 했었습니다. 그래서 평단가가 많이 높습니다. 그나마 이것도 제가 추가 매수를 들어가서 낮춰놨던 건데, 최근 3개월 이상 동안은 제가 인증용 계좌만 매수를 들어가서 평단가를 그렇게 많이 끌어내리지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당분간은 제가 본계좌 추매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부터는 컨셉을 좀 바꿔서 인증용 계좌는 익절이나 손절하지 않고 장기 보유했을 때 수익률이 얼마나 높게 나올 수 있는지를 직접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물론 폭락장이 또 찾아오면 마이너스 전환이 되겠죠. 좀 수익률이 많이 좀 떨어졌다 싶으면 추가 매수를 또 들어가긴 할 겁니다. 이미 TQ와 SOXL 모두 양전이 되었으니까 인증은 앞으로 자주 하지는 않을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아직 손실 중인 분들이 박탈감을 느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괜히 잘난 체 하는 것 같잖아요. 나는 이런 장에서도 수익을 내고 있다. 그렇게 티내고 싶진 않습니다. 며칠 전에 어떤 구독자님께서 댓글로 이제 양전이 되면 향후 계획은 어떻게 되냐 이렇게 질문을 하셨거든요. 그 질문이 생각나서 제 계획을 간단하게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그럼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